그래서 이렇게 때리는데
이게 그러면 850이면은
50톤에서 80톤까지 찰 수 있는.
이게 그럼 6W급 정도, 6W이 그러면 08급 정도는 때리겠네요.
아니요. 6W는 10하고 같이 나옵니다. 기존 10하고.
아, 타격력이 그럼
예, 예, 타격력이. 그런 거 없어요.
그거 가면서
백반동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없다고요.
아, 그래서 가격이 비싸다.
기존 거는 안 깨지면 백반동이 엄청 심하거든요. 이 백반동 없어요.
이게 탕 치면서 이제 진동이 이제 장비한테로 다 오고.
없다니까, 그게.
기존은 뿌레카한테 이제 그게 와요.
예, 예, 예. 구조상 기존 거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
그러면 6W이 만약에 6W이 산다 그러면은 그게 짧은 장비가 1,000만 원, 200,
요게 한 2,000, 한 2, 300 정도 가요.
예, 2,200, 300.
예, 근데 이제, 예, 예, 요거 같은 경우는 뭐, 돈 1,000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.
돈 1,000만 원 가야 되겠네요. 예, 80, 950에서.
1,000만 원, 한 1,100만 원 정도 안 하겠나 싶은데,
아직은 만들진 않았고요.
요런 거는, 꼭 필요한 사람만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,
예, 아, 있긴 있어요?
예, 있어요. 철탑하고 다리 교량비아하고 그 물막이 해놨는데, 요런 데는 짧은 것밖에 못 들어가잖아요.
예.
그것도 꼭 깨야 되니까 발파 안 되고, 물막이 해놨는데 발파해 보면 절단하잖아요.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.
아, 그러면 요 가운데 160이 한 04 정도 가겠네요. 나올 텐데.
연락처를 하나 적어주세요. 내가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.
아, 이게, 오. 한번 저기.
아참, 우리 뿌레카 차면요, 회전 링크 차도 파워 차이 100% 다 나와요. 파워가 100% 다 나와요. 전혀 뭐, drain line bottom 잠가놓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.
여기 놈이 이쪽으로 이제 구스 다 줘야 되잖아요, 여기.
예?
여기 안쪽에.
여기요?
예.
구리스를 한번 넣어놓으면은 오래 가요. 왜냐면은 이게 크든 작든 다 똑같이 생겼는데
예.
여기에 이제 저 부싱 두 개 들어가고, 저 이제 노미키가 우리는 링으로 생겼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뚜껑에다가 덮으면서 패킹이 다 들어가서 이물질도 안 들어가고 쉽게 그리스가 나오지를 않아요.
그럼 이제 수중 작업도 가능해요.
아, 그거는 고의적으로 하는 거는 좀 그렇죠.
네, 어쨌든 이제 조금 때리는 거는
수중 작업은 근본적으로 안 돼요. 뭐 자기도 모르게 얼른 한두 번 때리는 거 이거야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, 하여튼 수중 작업을 하려면은 옆에 요 숨구멍 통해 갖고 밖으로 라인 빼야 돼요. 그러면 가능해요. 파워 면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우리 따라올 게 없어요.
영원도 그래요.
아이고 뭐든지 안 돼요. 거짓말하면 돈 안 받아요. 그냥 조금 차이 나는데 차이 난다라고 이런 그런 건 아니에요. 다 200%에서 450% 차이네요.
그래도 이왕이면은 잘 깨지는 뿌레카를
그렇겠죠.
장비 무리가 없는 거에다가 잘 깰 수 있는 뿌레카. 이 두 개가 다 있어야 되겠네. 그렇게 보면. 이것도 한번 때리고, 저 간단한 건 이거 때리고, 저 강한 거는 저거 하나 때리고.
그렇죠. 우리 걸로 타수가 또 빨리빨리 안 나오기 때문에 풍암을 때리는 것도 안 돼요. 풍암 때리거나 또 벽돌 깨거나 이런 거는 안 돼요. 오로지 야문 것만 돼요.
아, 야는.
무는 거는 뭐 한번 때리고 나면 놈이 쑥 들어가는데 또 들어야 되고, 또 때리면 쑥 들어가는데 놈이 들어야 되고, 이러니까 언제 이래요.
<laughs> 그렇단 말이에요?
한번 빵 때리면 놈이 쑥 들어갈 뻔데.
콘크리트.
예?
콘크리트.
콘크리트도 마찬가지예요. 팡 때리면 쑥 들어가 본다니까.
와.
기존 거는 그 타격이 약하니까 탕탕탕탕 때리면서 옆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. 이거 그래 안 된다. 한번 때리면 쑥 들어가 본대요.
야무진 것만. 아, 그렇다고, 그게 무게가 얼마나 가죠?
무게는 뭐 150kg에서 요거는 이제 브라켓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무게가 이렇게 틀려지는 거거든요.
그렇게 본다면, 어우, 지금 저 수상권이 280kg 나오거든. 작은 게? 그럼 무게가 많이 가볍네?
백방풍이 없어서 그런 일이 없어요. 맛을 딱 보면은 마음이 달라집니다.
그러니까 그걸 누가 한번 보여줘야지. 때리는 걸 한번 보여줘야지, 이제
이거는 놈이 땅땅땅 때리다 브레이크 들면은요, 그 다음부터 작동 안 해요. 자동으로. 기존 거는 들고 있으면서 페달 밟고 그냥 퉁퉁 이러면서 작동하잖아요. 우리 그런 게 없어요.
딱 눌러주면은.
꼭 눌러야지. 딱 때리는 높이가 요 정도예요. 40mm 갖고 때리거든요. 봉투 우리 250mm 올라갑니다. 봉투인데 때리는 게. 이게 비교가 되겠어요? 망치질 요 공간 안에서 얼마나 잘해야지 파워가 나오겠습니까?
안 깨지. 이건 아직 없잖아요.
봉투 거 맛을 보려면은 내년에 한 3월, 우리 시설이 1월 달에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큰 것들부터 먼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 내년 봄 되기 전에는 물건 나오죠.
그래서 그건 잘했습니다. 아. 음. 음.